5월에 아주 화사한 색으로 피는 왜성 라일락인 팔리빈 라일락인데요. 꽃이 피면 향기도 좋은, 그래서 정원에서 키우면 아주 좋은 꽃인데 왜성이어서 작게 자라는 그런 품종입니다. 저희 정원에 있는 이 라일락은 영어로 Meyer lilac 또는 Korean lilac이라고 하는 팔리빈 종인데요. 중국 라오닝성에 자생하는 소엽 털개화 나무를 개량해서 만든 품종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미스김 라일락으로 많이 유통이 되고 있는데요. 실제 미스김 라일락과는 조금 차이가 있는데 그렇게 유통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궁금해서 미스김 라일락을 좀 찾아보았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이 팔리빈 라일락의 잎이 좀 동그스름한 것에 비해서 미스김 라일락은 잎이 좀 길쭉하고 또 왜성 라일락이지만 이 팔리빈 라일락보다 미스김 라일락은 조금 더 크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큰 차이점은 가을에 미스김 라일락은 단풍이 정말 예쁘게 드는데요. 지금 저희 정원에 있는 것과 같은 이 팔리빈 라일락은 가을에 단풍이 든다기보다는 잎이 누래지면서 그냥 낙엽이 지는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도 꽃 자체가 예쁘고 또 작게 자라서 정원에서 아담하게 볼 수가 있어서 키우기 아주 좋은, 그리고 정말 꽃이 피면 향기가 너무 좋은 그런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이 라일락을 봄부터 월동을 할 때까지의 모습을 한번 쭉 보겠습니다. 무척 추운 겨울을 견딘 라일락의 모습인데요. 워낙 추위에 강하기 때문에 노지 활동을 잘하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벌써 이렇게 눈들이, 작년에 만들어졌던 눈들이 이렇게 잘 있고요. 이게 이제 날이 조금 더 따뜻해지면 요 눈들이 좀 부풀면서 잎이 또 꽃이 올라오는데요. 겨울을 잘 지낸 1월의 라일락의 모습입니다. 3월이 되면서 날이 조금 따뜻해지면서 눈들이 조금씩 커지기 시작하는데요. 가지 끝에는 꽃눈이 부풀어 오르고 있고 또 가지 밑쪽으로는 또 잎눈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지 끝마다 약간 자주빛을 띤 꽃눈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잎이 나오고 꽃이 나오고 있습니다. 4월이 되면 많은 잎과 그리고 꽃이 봉오리들이 많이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이렇게 동글동글한 귀여운 잎과 그리고 가지 끝마다 아주 진한 자주색의 꽃봉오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작은 꽃들이 모여서 피는 꽃인데요. 이렇게 피면 꽃봉오리보다는 좀 연한 색으로 피는 그런 라일락입니다. 요거는 팔리빈 종이고 이 잎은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동글동글한, 그래서 잎 모양도 아주 귀여운 그런 꽃입니다. 또 이렇게 꽃잎이 벌어지면 향이 너무 좋아서 이 근처가 정말 향기로워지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굉장히 꽃이 많아졌고요. 작년보다 포기가 훨씬 커지고 꽃송이도 훨씬 많아졌습니다. 꽃들이 더 많이 피기 시작하면서 꽃봉오리가 진한 색에서 꽃이 피면서 좀 연한 색으로 바뀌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요. 아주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 꽃이 점점 더 많이 피면서 더 향기로워지고 또 예뻐진 모습인데요. 요 라일락은 이렇게 작게 크기 때문에 아담한 정원에서 아주 키우기가 좋은 그런 꽃입니다. 더 많이 피어서 화사한 모습인데요. 전체적으로 꽃이 더 연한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모든 꽃이 피어서 정말 탐스럽고 예쁜 그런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정말 5월에 정원에서 아주 보기 좋은 그런 꽃나무인데요. 이렇게 꽃이 많이 피고 또 잎도 아주 예쁘게 그렇게 보이는 팔리빈 라일락입니다. 조금씩 꽃이 시들어가기 시작하고 있는데요. 이 라일락은 좀 아담하고 작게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잎이 시들기 시작할 무렵에 잎이 이제 시들면, 꽃이 시들면 꽃대를 잘라줘야 되는데요. 아직은 이렇게 꽃이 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꽃이 꽤 많이 시들었죠. 그리고 이제 잎들이 자라기 시작하는데요. 요거를 그대로 키울 수도 있지만 조금 단정하게 키우기 위해서는 요 무렵에 가지치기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꽃이 시든 무렵에 가지치기를 이렇게 동그랗게 해주었고요. 뒤쪽으로도 꽃이 많이 있고 또 여기서 너무 크게 자라면 보기 좋지 않기 때문에 해마다 이렇게 꽃이 질 무렵에 가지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 후에 이렇게 잎이 자라고 있는데요. 이 라일락은 너무 늦게 가지를 쳐주면 꽃눈이 잘릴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꽃이 진 직후에 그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는 게 제일 좋고, 가능하면 여름 전에 가지치기를 끝내주는 게 좋습니다. 잘못하면 꽃눈이 잘려서 내년에 꽃을 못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가지치기를 해주면 좋고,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준 이후에 잎이 자라면서 가을이 되면 이렇게 이제 잎이 조금씩 시들면서 떨어지게 됩니다. 아래쪽 부분은 잎이 좀 떨어졌고요.
이렇게 단풍이 든다기보다는 잎색이 조금 시든 듯한 모습이 보이면서 잎이 다 떨어집니다. 그것이 그 미스김 라일락과 가장 큰 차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미스김 라일락을 본 적이 없어서, 실제로 본 적이 없어서 좀 미스김 라일락을 구해서 키워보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긴 하는데요. 이제 월동에 들어간 모습입니다. 이런 모습으로 겨울을 나게 되고요. 봄에 또 오래 보았던 것 같은 그런 또 잎이 올라오고 꽃이 피게 됩니다. 5월에 팔리빈 라일락 꽃을 예쁘게 보았다면 6월에 정말 예쁘게 볼 수 있는 분홍 조팝인데요. 이 분홍 조팝은 가지치기를 잘 해주면 6월에 절정의 꽃을 볼 수가 있고 두 달 후인 8월 그리고 또 두 달 후인 10월에 1년에 한 총 3차례 정도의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조팝입니다. 이렇게 분홍색으로 피는 조팝은 일본 조팝, 홍조팝 또는 분홍조팝이라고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흔히 조팝이라고 하면 봄에 노란 개나리가 먼저 핀 후에 그 후에 하얗게 개나리처럼 피는 꽃들, 자잘하게 피는 꽃들을 조팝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분홍색으로 피는 조팝은 일본이 원산인 일본 조팝으로 그렇게 분홍조팝이라든가 홍조팝이라든가 이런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리고 있는 그런 꽃입니다. 이것도 노지 활동을 굉장히 잘하는 추위에 강한 꽃이어서 정원에서 아주 키우기 쉬우면서 꽃을 예쁘게 볼 수 있는 그런 꽃인데요. 이 분홍조팝을 개량해서 만든 원예종들 중에 황금조팝, 삼색조팝, 잎의 색깔에 따라서 그렇게 나뉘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 분홍조팝은 키우기가 아주 수월할 뿐만 아니라 이렇게 6월에 꽃이 예쁘게 핀 후에 꽃이 시들 무렵에 가지치기를 해주면 또 잎이 올라오고 꽃이 피어서 8월 달쯤에 꽃을 또 예쁘게 볼 수가 있고, 그 꽃이 또 시들 무렵에 가지치기를 한 번 더 해주면 10월에 6월만큼은 아니어도 또 꽃을 볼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조팝입니다. 그리고 그냥 키워도 되지만 정원에서 예쁘게 보기 위해서 가지치기를 잘 해주면 매년 아담하게 풍성하게 꽃을 볼 수 있는 조팝인데요. 분홍 조팝인데요. 이 조팝도 봄부터 가을까지 그리고 노지 월동할 때까지의 모습을 한번 보겠습니다. 추위에 아주 강해서 노지 활동을 잘하는 분홍 조팝이 추운 겨울을 지나고 1월 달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가지들이 마치 죽은 것처럼 보이는 그런 분홍 조팝의 1월 달의 모습입니다.
날이 따뜻해지면서 이렇게 마른 가지에서, 마치 죽은 듯했던 마른 가지에서 이렇게 새 순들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럴 때 굉장히 좀 신기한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마치 죽은 것 같았던 그런 마른 가지에서 이렇게 새 순들이 뾰족뾰족 올라오는 모습은 봄에 볼 수 있는 아주 신비로운 그런 모습입니다. 잎들이 지금 눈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잎도 꽤 올라왔습니다. 잎이 굉장히 많이 올라와서 아주 초록색으로 그 가지들이, 마른 가지들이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잎들이 많이 올라왔고요. 잎들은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잎은 또 이렇게 이런 색깔로도 올라옵니다. 처음에 아주 작은 마른 가지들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이렇게 가지가 쑥 올라오고 잎도 아주 무성해졌습니다. 이렇게 쑥쑥 자라고 요 조팝은 이렇게 새로 올라오는 가지 끝마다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쑥 올라온 가지 끝에 꽃봉오리들이 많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봉오리들이 가지 끝마다 많이 맺혔는데요. 이렇게 새로 나온 가지에서 꽃이 피는 조팝입니다. 작은 꽃들이 모여서 피는 조팝인데요. 꽃 하나하나가 아주 귀여운 분홍색의 그런 꽃인데 모여서 탐스럽게 피면 정말 화사하고 예쁘게 볼 수 있는 분홍 조팝입니다. 지금 봉오리들이 많이 있고 꽃들이 피기 시작하는 모습입니다. 활짝 피면 분홍색의 꽃이 정말 화사한 그런 모습인데요. 이렇게 작은 꽃들이 모여서 이런 아주 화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많이 피었던 꽃들이 조금씩 시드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렇게 끝마다 피어있는 꽃들이 아주 6월에 정말 보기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조금씩 시들기 시작하고 있는 분홍 조팝입니다.
분홍 조팝은 이렇게 꽃이 시들 무렵에 가지를 싹 잘라주면 또 새로운 싹들이 올라와서 꽃이 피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를 굉장히 짧게 잘라주었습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라일락이 꽃눈이 전해에 만들어져서 꽃이 피는 거라면 요 조팝은 새로 나온 그 해에 새로 나온 가지에서 꽃이 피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고 나면 새 잎이 올라오고 또 두 번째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 그것이 조팝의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가지치기를 적절한 시기에 해주면 꽃을 여러 차례 볼 수가 있는데 두 번째로 예쁘게 핀 조팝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피었던 꽃도 또 시들어가고 있는데요. 요맘때 요 조팝을 또 한번 쳐줍니다. 가지를 짧게 잘라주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후에 다시 꽃이 피기 때문에 한 차례 더 꽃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꽃이 거의 시들었을 무렵에 다시 한번 가지를 잘라주었습니다. 가지를 짧게 잘라서 동그랗게 모양을 만들었는데요. 이렇게 잘라주면 새 잎이 또 올라오고 꽃이 또 한 차례 피게 됩니다. 잘라준 후에 잎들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고요. 꽤 잎이 무성하게 많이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했는데요. 물론 처음 6월 달에 피었던 것만큼 많은 꽃은 아니어도 이렇게 세 번째로 또 꽃들이 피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조팝은 적절하게 크기를 조절하면서 또 적절한 시기에 가지치기를 해주면 세 차례 정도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꽃나무입니다. 이렇게 가지끝마다 꽃이 피어서 또 세 번째로 화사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분홍 조팝의 모습인데요. 이렇게 작은 꽃들이 모여있는 모습이 참 예쁩니다. 꽃들이 여기저기 꽤 많이 피어 있습니다. 세 번째로 피었던 꽃들도 조금씩 시들기 시작하는데요. 이때는 시든 꽃대만 잘라주고 잎은 겨울이 될 때까지 좀 두어서 뿌리를 좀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시든 꽃대들만 잘라준 모습이고요.
이제 가을로 접어들면서 잎들이 조금씩 물도 들고 시들기 시작하고 있는 모습인데 이렇게 마지막까지 남아있는 꽃이 있네요. 잎도 조금씩 물이 들고 조금씩 시들어가는 듯한 모습이 보이는 분홍 조팝입니다. 잎에 단풍이 든 것 같이 조금씩 물이 들고 있는 분홍 조팝입니다. 잎이 꽤 많이 색이 물들었고요. 또 시들어가고 있는 잎들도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잎이 시들고 잎이 떨어지면 겨울 월동을 하기 전에 가지를 또 짧게 잘라줍니다. 그렇게 해서 크기를 조절해서 너무 크지 않게 조팝을 키우고 또 이렇게 가지를 짧게 잘라주면 아래쪽부터 풍성하게 잎이 올라오기 때문에 작고 아담하면서 풍성한 조팝을 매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저는 이때쯤 가지치기를 이렇게 해주는데요. 이 상태로 겨울을 나게 되고 그리고 겨울을 잘 지내고 또 내년 봄에 예쁘게 잎과 꽃이 올라오게 됩니다.